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날씨 많이 춥죠?
<laughs> 아유, 굉장히 그냥 엊그제는 그냥 에어컨 밑에 있는 것도 참 저기 했었는데 요번에 이틀 진짜 너무 추운 것 같아요.
그래요. 네, 이런 날은 뭐 먹으면 좋을까요?
예.
뭐 드시면?
아, 이런 날은 아무래도 뜨끈뜨끈한 국물 또, 예, 국물이 또 생각나는 계절이죠.
예. 음. 예.
예.
여기 힘찬 낙지 명가에서 오늘 우리 사장님 식사 중 오늘이 이제 보니까 여기 낙지가 한 마리가 그냥 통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뭐죠? 이 오늘 메뉴가?
아, 오늘 또, 예, 통낙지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입니다.
아, 두 마리 들어갔어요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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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고, 우리 사장님, 네, 인심 후하게 쓰셨네요.
화를 내잖아요. 그렇게 하니까. 한 마리라고 하니까.
아,
두 마리 통통한 걸로 넣었습니다.
예, 두 마리입니다. 예.
네.
야, 이거 통통하게 통낙지 순두부탕입니다. 예.
네, 이게 점심 특선이죠?
예, 점심 특선이고요. 예.
네.
뭐, 따뜻한, 몸을 또 따뜻하게 해주기, 해주기도 하고, 예, 해장에도 좋습니다.
네. 그러면,
<laughs> 그, 그러게 말이에요.
예.
야, 예.
사장님, 그러면 이제 또 식사 좀 한번 하셔야죠.
아, 그럼 해야죠. 예.
네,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
네, 예, 예. 예, 오늘, 예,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, 예, 몸도 따뜻하게 해주고 또 해장에도 좋은, 또, 예, 점심 때 그 오전에 지친 그 마음을 확 풀어줄 통낙지 순두부탕, 야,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와.
야, 보기만 해도 이거, 와, 보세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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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음.
예. 순두부 이거 보이시죠? 예. 크, 일단 크게 뜨겠습니다. 예. 예. 뭐든 크게 할 사람은 크게 떠야 됩니다. 예. 아,
근데 밥이 없어요. 밥은 어디 있어요?
아, 밥 여기 있죠. 짠. 야, 여기 있습니다.
아, <laughs> 네.
예. 예.
사장님 맛있게 드시고요.
예, 예, 예.
오후도 화이팅입니다.
예. 함께 화이팅 하시죠. 예.
네. 어떻게 맛나게 한번 드시나요?
예. 예, 예. 맛나게 먹겠습니다. 음. 어, 그럼.